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 아, 오늘은 제대로 먹여보는 자산먹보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은 저희 집 고양이 망치가 특별 출연을 할 예정입니다. 아, 원래는 제가 삐꾸 형님한테 받을 게 있는데 서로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자주 가는 하천 포인트에다가 제가 그 물건을 놔달라고 했습니다. 그 물건을 수거하러 가는 김에 하천에서 물고기를 잡아서 뭔가 색다른 요리를 만들어서 먹으려고 했는데 현장에서 큰 물고기들을 잡지 못해서 제가 오늘은 잡아온 물고기를 제가 안 먹고 저희 집 고양이한테 아주 맛있는 간식을 만들어줄 거거든요. 자, 그럼 어떻게 잡았고 어떻게 요리를 해서 고양이에게 먹였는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음, Let's go!
일하면서 감자를 썰다가 감자 대신에 제 손가락을 썰어버려가지고 오늘 부상투혼이거든요. 쪽대를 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뜰채로 한번 물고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물고기인지 정해놓지 않고 그냥 보이는 대로 다 잡도록 할게요. 오늘 물고기를 가리지 않고 잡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여기 강변 사이드가 살짝 얼었답니다. 어, 지금 사람이 올라가도 될 정도로 얼어있어요. 이거 조금 위험하거든요. 물이 생각보다 단단하게 얼어있네. 많이 안 좋은 상황이에요 이거. 요 며칠 추웠다고 바로 이렇게 물이 얼어버리네. 안 얼은 쪽에 있는 물고기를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얼음이 얼어있으면 물고기들이 얼음 밑으로 들어가서 쉬거든요. 그러니까 내 능력으로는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이제 더 이상 움직이는 것도 굉장히 제한이 되고 잘못하면 가슴장화 찢어지면서 저체온증도 걸리고 이러기 때문에 물건 챙긴 김에 와서 뭔가를 시도해본다고 생각하고 오늘 꽝을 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얼음이 얼어버렸으면. 지금 녹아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이 강 중앙부까지 다 얼어버렸잖아요. 아마 지지를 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고기를 잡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하, 안되겠다. 뭘까? 아까 그 대포 소리 되게 거슬린다. 사냥꾼들 소린가? 사냥하시는 분들이 근처에 있나봐. 이러면은 내가 사람이라는 거를 적극적으로 어필해야 돼. 안 그러면은 맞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로. 소리를 크게 내고 다니면 좀 안전해요. 소리를 크게 크게 내고 다니는 것도 조금 안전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빠르게 집으로 가는 게 제일 좋고요. 요런데 이제 큰 물고기들 갇혀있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갇혀있는 경우도 한두 번씩 있긴 한데 오늘은 아닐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쪽으로 한 번만 내려가 봅시다. 그쪽에 물이 안 얼어 있으면 거기서 뭔가 잡아보는 시도를 할 수가 있으니까, 만약 여기가 물이 얼어 있으면 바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르죠. 고기가 있는지는 이제 봐야지 알겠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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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다, 붕어다. 붕어가 좀 있습니다. 여기 붕어들이 지금 움직이거든. 크기가 괜찮아요? 붕어가 좀 있었어요. 붕어. 내가 조금만 잘하면 잡을 수 있어. 요 주변에 많았거든요. 저 자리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기다렸다가 제가 다시 와서 잡, 잡으면 됩니다. 붕어 사이즈가 조금만 크면 그걸로 해볼 생각이 있거든요. 그래서 광, 오, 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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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 야, 붕어 방금 여기 뻘 안으로 숨는 거 보셨죠 여러분들? 처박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 못 잡았어요. 뻘 안으로 처박히니까 오히려 잡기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겨울 붕어들이 잡기가 너무 힘들더라고. 얘네가 고개를 박으면 생각보다 어디까지 박았는지 그 예상이 잘 안 된다 그래야 되나? 눈으로 보고 잡는 게 아니다 보니까 쉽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여기 지금 보면 한 마리가 박혀있죠. 거의 뭐 손으로 잡을 수 있게끔 약간 요런 느낌으로 박혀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잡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도구를 이용해서 잡는 게 제일 쉬워요 저는 아직. 또 한번 보고 나니까 또 아쉬워서 못 가겠고, 그죠? 자, 여러분들 붕어 한 마리 여기 지금 있거든요. 제 머리 있어요. 들어갔다! 와, 어이, 순간적인 스피드 뭔데?
와, 이거 뜰채 보고 나갔어. 말이 되나? 정신이 완전 바짝 깨 있네. 호호호호. 손으로 으깨거나 그랬나봐. 내가 발로 밟았나? 굉장히 싱싱한 상태의 붕어인데 이거? 일단은 살아있으니까 이거 킵해주도록 하고. 아, 간다 간다 간다. 어디로 박히는지 봐야 돼. 그렇지, 거기 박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거기 있어 그냥. 아, 멀리 가지마 멀리 가지마 멀리 가지마. 피곤해. 서로 피곤해진다. 그래, 잡혔니? 오케이. 붕어는 아니고 잉어인데, 조금 작은 잉어인데 아마 그런 거 가릴 시간 없어요. 일단은 네, 킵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거 다 챙겨야 되거든요. 내가 그런 거 따지다가는 한겨울에 먹잇감 못 구한 곰처럼 죽는다고. 자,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한 마리 한 마리씩 계속 찾으면서 잡자고. 크기가 좀 작고 뭐 야만적이면 어떻습니까? 죽게 생겼는데 내 기름값은 그냥 뭐 땅 파면 나오나. <laughs> 지금 조회수가 잘 나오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한 번 한 번 또 봐주시는 게 감사한 거거든요. 그래서 온 김에 만드는 게 맞습니다. 이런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뭔가 됩니다. 못 잡겠을 때는 밖으로 쫓아내 그냥. <laughs> 다 나와, 밖으로 다 나와, 다 빨리 다 나와, 다 집합. 크다 크다 크다. 얜 잡아야 돼. 뜰채 가라앉히고 침착하게 가면 잡을 수 있어. 그렇지, 잡았다. 오케이. <laughs> 크진 않아요. 크진 않고 붕어도 아니야. 잉어인데 찬밥 더운 밥 가릴 그 시기가 아니야. 네, 잉어가 맞습니다. 굶어 죽을 수는 없으니까 바로 챙겨놓도록 할게요. 사이즈 괜찮은 걸로 한번 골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장소를 바꿔보던지 아니면 철수를 하던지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가 물을 뽑았으면 칼을 썰어야죠. 어떻게 그냥 집에 가겠습니까? 성공하고 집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얘기하지 않고 조용조용히 다니면서 한번 사냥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자체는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자신감을 가져. 나는 항상 성공을 만들어왔던 사람이야. 고기를 찾아주겠습니다. 나 오늘 기필코 성공한다. 이렇게 조용하게 정체된 물에는 가물치 같은 물고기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환경이거든요. 아, 가물치는 굉장히 길쭉하게 바로 형태가 나타나기 때문에 있으면 바로 보일 거예요. 느낌이 그래. 가물치요, 가물치요, 가물치요. 맞아 맞아, 가물치입니다. 여러분들 머리가 이쪽이거든요. 천천히 다가가서. 아, 안돼. 아, 얼음으로 가버렸어. 아, 아. 야, 글로 가 좀 나야 thank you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졌더라도 괜찮아. 잡기만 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아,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어디로 가는지 봤는데 여긴 물이 깊을 것 같은데. 아, 확 덮쳤으면은 잡았을 텐데. 아, 아까워라. 도망치면 못 잡는다고 봐야지 뭐. 얘네도 살고 싶다는 의지가 강한 녀석이라는 소린데 그거 어떻게 잡겠습니까? 못 잡지. <laughs> 붕어가 많아요. 우와. 아, 못 잡았다. 아, 옷 적셔가면서 시도를 했는데 못 잡았어요. 까비. 네, 여러분들, 저는 가끔 이런 제 스스로가 너무 웃기다니까. 카메라 끄니까 배스 한 마리 잡았거든요. 이거 <laughs> 킵해놓도록 할게요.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기발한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거든요. 이거를 내가 안 먹어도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잡는 걸 보여드렸으니까 내가 안 먹어도 되는 거거든. 생각해보니까 그래. 내가 안 먹어도 이거를 맛있게 먹어줄, 네, 그런 아주 고마운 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가물치를 잡게 되면 제가 먹고, 가물치를 만약에 못 잡았다, 내가 안 먹어도 되는 거야. 새로운 컨텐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머릿속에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가 또 스쳤단 말이지. 한 번씩 이렇게 머리가 잘 돌아갈 때가 있어요. 이럴 때 머리를 잘 굴리면 흔히 말하는 떡상을 할 수도 있는 건데, 말처럼 쉽게 되진 않겠지만 문득 아이디어가 내 머리를 딱 때리면서 스쳐 지나갔단 말이지. 안 잡힐라면 말아라. 이제 나도 미련 없다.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기 때문에 한 번만 더 try 해보고, 아까 도망간 게 좀 괘씸해가지고. 와, 저 위로 위로 가네. 꽤 큰 물고기였거든요. 가물치는 아니었지만 꽁지가 빠지게 도망갔습니다. 에휴, 치사한 놈, 겁쟁이. 저렇게 큰 덩치 가진 애가 뭐 저렇게 겁이 많아갖고. 틀려 먹었다. 니네는 니네가 한국 토종의 자존심 다 박살내고 있다 지금. 배스 봐봐. 카메라 껐을 때 나한테 덤벼들어가지고 잡혔잖아. 이렇게 딱 덤벼드는 맛이 있어야지 물고기가 말이야. 누친지 잉어인지 모를 물고기 한 두 마리랑 배스 한 마리 이렇게 잡았는데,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아주 그냥 기발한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거든요. 잡힌 물고기 들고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집으로 돌아간다.
자산먹보. 네, 여러분들 이렇게 배스랑 잉어인지 누친지 모를 물고기랑 잡아서 돌아왔는데요. 어, 오늘은 이걸로 고양이 간식 츄르를 만들어 볼 겁니다. 츄르랑 완벽하게 동일하게 만들지는 못하겠지만 가시를 전부 다 발라내고 잘게 잘게 다져서 곱게 갈아가지고 고양이가 좋아하는 맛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저희 집 망치가 이 츄르를 먹어줄지 안 먹어줄지는 끝까지 영상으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집 고양이 망치입니다. 오늘 아빠가 이걸로 츄르 만들어 줄 건데, 간식 만들어 줄 건데, 망치 어때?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간식 만들어 줄 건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일단은 요리해서 갖고 올게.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 츄르에는 총 세 가지 재료가 들어갈 겁니다. 배스랑 잉어, 생선살, 두 번째는 당근 조금, 세 번째는 쌀가루를 넣어줄 건데요. 일단은 생선부터 빠르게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가 먹을 거기 때문에 잔가시까지 깔끔하게 싹 다 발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익힐 거니까 기생충이 없어지긴 하겠지만 조금이라도 더 위험성을 낮추기 위해서 제가 네, 냉동실에 하루 동안 얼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머리 제거해 주시고 배 쪽을 열어서 이 안에 내장 제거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와, 이 조그마한 배스인데도 벌써 알이 차있네. 자, 배 쪽 깔끔하게 씻어서 돌아왔고요. 이제 포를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가 잔가시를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아마 핥아서 그냥 꿀떡꿀떡 삼킬 거예요. 가시를 좀 깔끔하게 발라내기 위해서 이렇게 포를 좀 신경을 써서 뜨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배스 포 떴고요. 갈빗대 제거해 줄게요. 한번 얼렸더니 축축한 스펀지 덩어리라 그래야 되나? 진짜 그냥 다 뭉그러지고 난리가 났거든요. 살아있는 싱싱한 그런 탱글탱글한 상태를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태인 것 같고, 결과적으로는 제가 먹을 게 아니라 고양이가 먹을 거기 때문에 이쪽이 조금 더 안전할 겁니다. 치아이보네라고 하는 조그마한 장가시들 싹 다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도려내도 되긴 하거든요. 어차피 다질 거라서. 도려내면 남아있는지 아니면 남아있지 않은지 제가 그걸 알 방법이 없어요. 자, 요런 조그마한 가시들 요런 걸 빼주는 겁니다. 맛있는 거 해준다고 해줬다가 가시를 못 골라내면 마음이 굉장히 아프잖아요. 잉어살이랑 배스살이랑 뭐 이렇게 해서 나왔습니다. 잉어살은 제가 중간에 촬영을 중단했는데 Y자 장가시랑 이런 게 너무 많아서 그냥 그 부분을 전부 다 도려냈습니다. 도려냈더니 잉어 한 마리에서 한 요 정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laughs> 한번 얼렸다가 물에다가 급하게 녹였거든요. 그냥 이렇게 손으로 갖다 누르면 이렇게 막 그냥 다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손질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요렇게 딱 해놨습니다. 이렇게 채반에다 받쳐가지고 위에 비닐봉지 덮어놓고 하루 동안 수분을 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하루가 지났고요. 생선의 수분이 충분히 빠져 있을 겁니다. 원래는 이 생선을 찐 다음에 믹서에 넣고 물이랑 같이 갈아서 농도를 맞추려고 했는데 믹서에 갈기에는 조금 너무 적은 양이 나왔습니다. 칼질로 정말
정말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고운 두께로 다 썰어준 다음에 쌀가루를 넣고 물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츄르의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지금부터 당근을 다져주도록 할 건데 어, 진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작은 크기로 완전히 갈아버리듯이 다져주면 될 거예요. 삼각대를 이 가슴 사이에 넣고 이걸 해야 된다는 게 너무너무 답답해요 진짜. 아, 빨리 이사가고 싶어. 아, 나 도저히 이렇게 칼질 못하겠다. 아, 이거보다 훨씬 더 고운 입자로 거의 즙이 될 만큼 완전히 다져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면 믹서에 갈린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충분히 잘 다져진 것 같아요. 아, 쉽지 않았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여기서 제가 힘을 좀 많이 썼는데 이 당근만 갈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생선살이라는 아주 넘기 힘든 마의 뭐라 그럴까 재료들이 있습니다. 당근이랑 비슷한 입자로 철저하게 잘 썰어줘야 돼요. 자, 여러분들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래서 그냥 쭉쭉 다져가지고 제가 어느 정도 다져지면 그때 여러분들에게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진짜 열심히 다졌습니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아, 그냥 믹서기 쓸걸. <laughs> 기름을 두르지 않은 상태로 이 당근이랑 같이 팬에 넣고 물을 살짝 섞어가면서 츄르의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물을 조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물이 끓기 전에 당근이랑 생선살을 같이 넣어주도록 할게요. 들어간다. 망치야, 나는 제발 너가 이걸 먹어줬으면 좋겠다. 오, 약간 익혀놓으면 츄르 같은 질감이 나올 것 같기도 해요. 완전히 부드럽게 잘 익혀서 냄새는 상당히 좋지 않아요. 비려. 중약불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익혀가지고 뭉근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믹서에 한 번 더 갈던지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조금 묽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아, 이럴 거면 처음부터 믹서에 갈걸. 아, 어, 몸에 좋을 거예요. 야생고양이들 이거 생선, 잉어, 특히 잉어랑 배스 이런 거 기름기 적은 고단백 생선이잖아. 아주 좋아할 겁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쌀가루 물도 조금 넣고 이렇게 농도를 좀 맞추니까 또 어느 정도 츄르의 모양이 잡혔어요. 굳이 믹서에 갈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살짝 식혀서 저희 집 고양이 망치한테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맛있는 냄새가 나서 일어났어. 자다가 지금 졸려갖고 눈곱 다 끼고 뭐 하는 거야 지금? 맛있는 냄새가 나지 지금. 뭔가 스멀스멀 조금 신기한 냄새가 나지? 식혀갖고 줄 테니까 조금만 진정하고 있어, 알겠지? 눈곱 다 끼고 이게 뭐야. 일단은 캔닝 다이닝 오셨는데 아, 이거 좀 꼬라지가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잠깐 세수도 좀 하시고 양치도 좀 하시고 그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리트 출신 망치한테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음식이라서 이 망치가 받아들일지를 모르겠네 이거. 아, 이 자연산 생선의 맛을 알려나 망치가? 자다 일어나서 지금 맹하거든요. 혓바닥 지금 나온 거 보세요 여러분들. 네. <laughs> 혓바닥 왜 그러고 있어요 혓바닥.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제가 직접 잡아온 생선으로 만든 고양이 츄르 잉르 완성됐습니다. 잉르, 잉어가 들어간 츄르 완성됐는데, 자, 그럼 한번 먹여볼까요?
자, 선물.
먹을까 과연? 오! 먹는 거야? 먹어 먹어 먹어. <laughs> 아니, 한 입 먹고 가는 거야? 별로 마음에 안 들었나? 뭐지? 아, 여러분들 살짝 망한 게 뭐냐 하면은 망치가 이걸 먹으려고 했거든요. 망치가 이걸 먹으려고 했는데 한 두 입 정도 먹었을 때 제가 이 조명을 망치한테 이제 비춰주려고 가지고 오다가 하필이면 이 조명이 넘어졌거든요. 넘어졌는데 이 넘어지는 각도를 보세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망치가 네, 있는 곳을 가격을 해버렸습니다. 그래갖고 망치가 피하긴 피했어. 피했는데 극도로 겁먹은 상태로 지금 이불 속에 들어가서 안 나오려고 하거든요. 오늘 먹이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아, 겁먹어가지고 지금 껌딱지가 된 상태입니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진짜. 네, 여러분들 근데 진짜 조금 영상을 만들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겠는데 이거 완전히 지금 완전 삐졌거든요. 찰떡같이 달라붙어가지고 안 떨어지는 거 보세요 지금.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못 먹이면 냉장고 넣어놨다가 내일 살짝 데워가지고 먹이고, 오늘은 네 아마 진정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먹이던가 약간 요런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망치야, 그렇게 서러워? 내일 먹자, 내일. 음, 짜증이 이빠이 났어 지금. 여러분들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하루가 지났는데 망치가 잘 놀다가도 츄르 냄새만 맡으면은 그 트라우마가 계속 떠오르나 봐요. 약간 계속 도망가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약간 퍼즐 빠지게 만들고 이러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망치가 그다지 먹고 싶지가 않은가 봐요. 그래서 제가 저 츄르 맛을 보고 맛을 설명드린 다음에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릇도 바꿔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써봤는데 이 냄새를 맡자마자 바로 뭔가 몸이 딱딱하게 굳으면서 도망가 버리더라고요. 어저께 이 조명이 넘어졌던 그 트라우마가 조금 세게 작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위생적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또 사람이 먹을 수 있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맛은 없겠지만 제가 한번 맛을 보고 이 수제 츄르는 어떤 맛이 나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냄새부터가 엄청 비리긴 하거든요. 오지 마요! <laughs> 와, 여러분들 다른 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냉장고에서 지금 하루 동안 식었잖아요. 비린 맛이랑 그 당근 맛이랑 이렇게 올라오면서 무서워서 피했던 게 아니라 맛이 없어서 피했던 건가? 빨리 입 씻어내야 돼 이거. 아. 민물고기 같은 거 먹을 때 향신료를 많이 집어넣잖아요. 그래서 냄새가 많이 없어지는 거지. 심상치 않은데요, 비린 맛이.
망치는 저기서 아주 네, 이불에 둘러싸여서 평화롭게 잘 쉬고 있습니다. 저기가 전기장판을 뚫어놨기 때문에 따뜻해가지고 저기서 잘 쉬고 있거든요.
이게 그렇게 싫어? <laughs> 박지야.
<laughs> 아니 아니 이거 한 입만 먹어봐. 아빠가 널 위해서 만들었는데 한 입만 먹어봐. 한 입만. 막 소스라칠 정도로 싫어 지금? 부탁이야. 한 입만 딱 간이라도 한번 봐줄 수 있잖아. 싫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자, 여러분들 망치 몸이 안 좋은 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진짜 츄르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몸이 안 좋은 걸 수도 있잖아. 저게 맛없는 게 아니라. 바로 먹네. <laughs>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앞으로도 이렇게 특이한 식재료나 신비한 식재료 그리고 익숙한 식재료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대리만족 느끼실 수 있게 열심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여보는 자산먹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는 제가 네, 츄르 성공 버전 한번 만들어가지고 꼭 망치가 먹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